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민주평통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아, 사무처장 석동현입니다. 날씨가 정말 아, 삼 주째 매우 어, 무덥습니다. 아, 계속되는 폭염으로 아, 온열 질환, 뭐 쉽게 말해서 더위를 먹는다 그러죠. 아, 그런 환자들도 많이 나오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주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제이십일 기 민주평통 아, 구성이 이제 막바지로 어, 치닫고 있습니다. 제이십일 기 자문회의는 아, 다음 달 구월 일일부터 어, 출범을 하게 됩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 특별히 간부 직책에 내가 되느냐 누가 되느냐 관심을 가지시다 보니까 간혹 사실과 다른 추측성 어, 보도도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자문위원과 간부위원들의 인선은 확정이 되는 즉시 알게 해, 해드릴 예정인데요. 불필요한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추측성 논의나 억측을 자제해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clears throat> 많은 분들께서 평통의 그런 간부 직책에 관심을 가진 것은 그만큼 아, 의욕과 열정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감사한 반면에 또 가령 안 된다 하더라도 정말 우리 평통이 제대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내가 문지기 역할이라도 하겠다 하는 그러한 참여와 또 봉사의 정신도 매우 소망스러운 그런 시점입니다. 위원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해 주실 줄로 믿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 지금 이 이십 기 평통 활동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지역 협의회별로 정말 감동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대체로 각 지역 협의회에서는 해단식이랄지 평가 회의 등을 통해서 지난 이 년 동안의 제이십 기 활동을 마무리하는 그런 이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만, 그와 더불어서 또 시기가 광복절이 끼어 있는 그런 광복 칠십팔 주년과 즈음해서 또 그러한 활동도 일부 협의회에서 하고 있는 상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서산시 협의회에서 지난 팔월 일일 그 지역에 계신 탈북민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광복절 맞이 태극기 동산 조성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김해시 협의회는 팔월 십오일에 광복절 기념 평화 통일 염원을, 염원 숲속 둘레길 걷기 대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김해 운동장에서 출발해서 김해시의 주요 명소 등을 거쳐 약 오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니 이 의미 있게 팔일오를 보내고 싶으신 우리 위원님들, 가족들이나 또 지인분들을 함께 동반을 해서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행사가 빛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멀리 쿠바에서도 광복절 기념 행사가 열립니다. 여러분, 쿠바가 어디 있는 나라인지는 아시죠? 중미 카리브 쪽에 있는데 거기는 우리 협의회가 없습니다만 우리 중미 카리브 협의회가 특별히 쿠바에서 쿠바 카르데나스라는 지역에서 팔월 십이일 날 한인 후손과 자문위원, 현지인 등 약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광복절 기념 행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먼 타국에서 조국의 독립을 기념하며 오늘날의 독립이라고 하는 통일을 위해서 애쓰는 그러한 정말 감동적인 모습입니다. 자문위원 여러분, 정말 그 애써 주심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 외에도 국내와 해외의 여러 지역에서 팔일오 광복절을 기념하는 활동이 다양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광복과 독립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자유와 번영, 통일의 의지를 새롭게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은 민주평통 사무처에서 진행하는 사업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처에서는 이십일 기 평통의 슬로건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이 공모에서는 자유평화 번영의 통일 한반도 구현과 분단을 넘어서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민주평통의 의지를 그 짧은 문구에 담아내기 위한 것입니다.
어, 국민 여러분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우수작은 또 저희들이 제이십일 기 민주평통의 슬로건으로, 어, 활용을 할 것입니다. 참고로 지금, 어, 이달의 임기가 끝나는 제이십 기의 경우에는 뭐였냐면 국민과 함께 평화의 한반도 기반 구축. 어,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아주 함축되어 있는 많은, 어, 뜻이 함축되어 있는, 어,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 제십구 기 때는 말이죠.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한반도라는 것이 슬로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 어, 제이십일 기 평통의 슬로건에 대해서도 좋은, 어, 문구를, 어, 제안을 해 주시면 꼭 저희들이 이, 그것을 채택을 하고 싶습니다. 이 슬로건을, 어, 응모하실 분들은, 아, 팔월 십팔일까지, 예, 앞으로 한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저희 그 이 평통, 어, 유튜브 자막으로, 어, 메일 주소가 안내될 것인데 그, 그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상품이 뭐 그렇게, 에, 푸짐하진 않지만 그러나 최대한 저희들이 성의를 담아서 준비하겠으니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을 드리고 더 자세한 내용은 민주평통 홈페이지를 살펴봐 주십시오. 어느 때보다 바쁘고 분주하시겠지만, 아, 이 여름에 여러분들 건강을 절대, 에, 상하지 않도록 부탁을 드리겠고요. 또 저희 사무처로서는 구월 일일 제이십일 기 평통, 어, 어, 자문회의가 정말 내실 있게 또 힘차게 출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어, 브리핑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